JUICY TARGET. 중국이 미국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을 겨냥한 것을 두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말로 편하게 얘기하면 좋은 먹잇감을 찾았다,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론은 디램 업계 삼 위, 미국을 대표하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입니다. 아이다호에 본사를 두고 있고 중국에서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 발생합니다. 중국이 시작한 마이크론에 대한 보안 조사는 미중 반도체 전쟁이 불거진 후 사실상 중국의 첫 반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마이크론이 중국한테 좋은 먹잇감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윤홍우입니다. 지난해 시월에 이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두 개의 빅 뉴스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미국의 대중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입니다. 이를 통해서 기존의 로직 반도체는 물론 메모리 반도체까지 모든 첨단 반도체 분야에서 기술과 장비가 중국으로 가는 것이 통제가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의 수출 통제 리스트에 새로 오르면서 주목을 끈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을 대표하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 양쯔 메모리입니다. 중국 내수 시장을 발판으로 무섭게 치고 올라오다가 미국의 제재를 받으면서 기세가 꺾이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거의 비슷한 시점에 이뤄진 마이크론의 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발표입니다. 마이크론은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을 발판으로 뉴욕주 북부 클레이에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반도체 제조시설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당시 마이크론의 투자 발표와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이 미래 산업을 지배할 수 있을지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결코 미국에 맞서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 이 두 가지 뉴스는 개별적인 듯 하지만 사실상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해석하면 미국의 대중 반도체 통제를 로직 반도체는 물론 메모리 반도체 분야로까지 넓히고 그 핵심 기업인 중국의 양츠 메모리를 제재하면서 동시에 미국을 대표하는 메모리 반도체 회사 마이크론은 천문학적인 투자 발표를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메모리 시장에서 중국의 추격의 싹을 자르겠다. 미국이 삼성과 에스케이가 지배하는 메모리 시장에서도 주도권을 노려보겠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국으로 무대를 옮겨보겠습니다. 중국의 사이버 정보 판공실 씨에이씨가 지난달에 마이크론 제품에 대한 보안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씨에이씨는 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중국 최고의 사이버 감독 기구입니다. 인터넷과 온라인 분야 감독권을 쥐고 있고요. 특히 중국 공산당의 민감한 콘텐츠에 대한 검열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 시진핑 국가주석에게도 직보를 하는 그런 중요한 기관으로 꼽힙니다. 그래서 씨에이씨가 마이크론을 겨냥한 것은 결코 일상적인 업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씨에이씨는 중국판 우버로 불리던 디디추싱이 보안 조치가 미흡하다면서 우리 돈으로 무려 일조 육천억 원의 벌금을 매겼는데요. 그에 앞서서 디디추싱이 뉴욕 증시에 상장한 것이 중국 당국의 미운털이 박힌 계기가 됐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씨에이씨의 마이크론 조사를 지난해 시월 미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에 대한 본격적인 보복 조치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실제 중국은 이번에 마이크론의 목을 겨누면서 이 미국이 양치 메모리에 목을 겨눈 것과 같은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에서 사업을 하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미국의 우방국 기업들한테도 중국을 배신할 경우 후과를 각오하라, 이런 메시지를 보낸 것 아니냐는 관측도 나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재밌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사실 미국이 아무리 중국 반도체를 옥죄한다 해도 중국이 함부로 미국 반도체 기업한테 보복할 수는 없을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중국이 워낙 반도체 기업, 특히 미국의 반도체 기업에 의존을 하고 있는 만큼 스스로 발등을 찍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점에서 볼 때 마이크론이 정말로 좋은 먹잇감입니다. 마이크론이 설사 중국 사업을 접는다고 해도 중국 입장에서는 대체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이크론은 말씀드렸듯이 디램 삼 위 기업이고 일 위와 이 위 사업자는 삼성과 에스케이, 그들은 모두 중국의 공장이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더구나 전 세계적인 공급 과잉 상태입니다. 대안이 있는 상태에서 바이든 정부에게 가장 아픈 상처를 낼 수 있는 상대가 바로 마이크론인 셈입니다. 가뜩이나 마이크론은 최근 반도체 업황 부진으로 실적이 크게 악화된 상황인데 위기가 겹쳤습니다. 이대로라면 과연 뉴욕주에서 실시하는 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할 수 있겠냐, 이런 부정적인 전망도 나옵니다. 또 돌이켜보면 지난해 미국의 엔비디아도 인공지능의 필수적인 첨단 그래픽카드의 중국 수출을 사실상 중단했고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램 리서치 등 미국 반도체 장비 업체들도 미국 정부의 수출 규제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업체들에게 중국이 보복을 시사하거나 보복을 하려는 움직임은 아직 없습니다. 이들 기업들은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독보적인 기술을 갖춰서 중국이 도저히 대안을 찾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전쟁, 이제 중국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지금까지의 전쟁이 서막에 불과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론에 대한 중국의 보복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는 상태고 삼성과 에스케이 등 우리 반도체 기업들한테도 후폭풍이 될 수 있습니다. 윤홍우의 워싱턴 이십사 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